안녕하세요. 괘이이빨티비 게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준영입니다.
아, 오늘 비가 오는데 오늘 우리는 저기 대전 갈 거예요.
대전 냉면 먹으러 갈 거예요.
예, 대전에 냉면이 유명한 줄 몰랐는데 뭐더라? 한국 전쟁 때 그 피난민들이 대전으로 많이 와가지고 평양냉면, 어, 냉면이 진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.
평양냉면.
그래서 오늘 냉면 투어 겸 가볼까 합니다. 하루 종일 냉면만 먹을 것 같은데 <laughs> 예.
저 온면 먹을 거예요.
아, 맛있는 영상 둘이서 재밌게 한번 찍어 오겠습니다.
가요.
<laughs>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애경종합기술원 천리집
천리집.
순대국밥 먹으러 온 거지 우리.
냉면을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<laughs> 순댓국을 따뜻한 걸 먹으러.
어. 에피타이저로 따뜻한 그릇 먹으러. 어.
아, 휴게소에서 치즈스틱을 먹었더니 속이 니글니글.
니글니글.
여기는 순대를 직접 만드는 집이라고 하고 국물이 되게 맑고 그렇다고 하던데 오부장님 픽이니까 언제나 옳겠죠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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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가요? 우선 여기
어?
셀프바에 뭐가 있는지. 셀프바. 아, 맛있겠다. 아, 맛있구나. 어, 그거 이쪽에는 보들보들해 보이는데?
내가 그거 먹었어.
아니, 간은 먹고 싶으면 또 가져와도 되는 거예요, 그러면?
그러니까
어, 셀프로 있어, 간이.
근데 이게 거, 거기서 먹은 다음에 먹으니까 <laughs>
어, 어, 너무 좋다, 이거.
안 그래도 평양순대 갔다가 내장이 맛이 없더라고.
어때?
순대는 맛있는데.
음, 돼지 향기 많이 나는 향.
그래서 안 먹는 내 스타일은 아니야.
그래도 먹고 싶은 만큼 먹을 수 있는 거지.
응. 아, 이걸 갖고 언니 갈까요? 어.
드셔보시고 또 가져올게요.
음.
아, 김치 맛있겠다.
아, 언니 나왔어요.
우와.
아니, 나오고 있.
간이 안 돼 있나?
어, 안 돼 있어. 새우젓 넣어야 돼.
음. 음.
다 나왔습니다.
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아, 많다 안 먹어.
어, 어.
얼마야 이게? 칠천 원?
이게 칠천 원.
딴 데 있는 것 같은데?
간 안 돼 있어.
여기 후춧가루, 소금, 요거.
어, 저도. 나도, 나도, 나도 들깨가루. 나 약간 아저씨 취향이라서 들깨 좋아함.
저 후추 좀.
들깨 드릴까요?
후추를 달라고.
소금은 안 넣어도 될 것 같다. 아, 어, 근데 상관없어.
내 의지와 상관없이 훅 나오네.
아, 어떡해.
이게 위치가 있어서 다시 원상 위치로 넣어야 돼.
양 되게 많다.
안 그러면 안 들어가네, 이게.
아니, 건더기 양이 언니 진짜 많아요.
진짜 밥 필요 없겠는데. 밥 하나 더 반 나눠.
아니 나는 오부장이 왜 밥을 안 말아 먹었나 했, 했는데 이유가 있네.
응, 응,
밥 하나 더 반 나눠 드릴게요.
응, 응,
아깝다.
나도 밥 많을 것. 내가 더 나갈까?
응. 돼지 머리.
음. 돼지머리 맛있어.
맛있다.
밥을 말아야 밥만 말아야겠다.
이게 고춧가루 나는 머릿속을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.
오빠 이거 먹어. 나 언니가 좀 많이 줬다.
너는?
안 넣어도 될 것 같다.
소금 안 넣어도.
아, 나 이런 순대 진짜 오랜만이네.
오빠 괜찮다. 그만큼 넣어도 상관없더라. 걱정하지 마.
근데 훅 나오네.
응?
어.
난 밥 하나는 많을 것 같다. 이건 쫀득하게 먹어야 돼. 쫀득하게.
쫀득하게 그게 맛있어.
어. 아유, 순대가 뜨거워.
아, 여기는 제일 꼬들꼬들하네.
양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잖아.
아, 이거 나. 아,
아, 우리나라 거 아니었어요?
아,
그, 아니 그 식객에 나왔지 않아요?
아, 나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 줄 알아. 아니구나.
이거는 몽골이겠지 뭐.
그 식객에 맛있어.
응.
어.
차가 덩어리로 들어. 신기하다, 다대기가.
잘 먹으셨죠?
네, 같은 성을 가진 남매들.
<laughs>
<laughs> 큰 언니, 둘째, 셋째. 잘 먹었습니다.
어, 양도 많고 가격도 저렴하고.
근데 양이 많긴 많은데 너무 많아. 너무 많아서 뭐 밥은 진짜 반만 드셔야 될 것 같아.
밥은 반만 말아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다 먹으면 배가 터질지도 몰라. 언니 배부르지?
미칠 것 같아.
이제 냉면 먹으러 갑시다.
꼭 활동을 해버려.
어.
항상 항상
오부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.
아우,
오부장님은 음식을 대하는 그 태도가 진지하다.
다음, 다음 가게 이름 뭐라고요? 수, 숯골 뭐?
숯골원.
숯골원.
어.
냉, 꽁냉면.
꽁냉면.
냉면 맞아 맞아 맞아.
응.
유진냉면이 꽁육
꽁육수 냉면이래, 그 집은.
응.
어, 꿩,
꽁육수래요.
네,
닭 같이 해가지고.
음, 테일러님이 카대.
그렇다대요.
내가 주문한 꽁.
응.
네, 꽁.
소금면 먹어줄까?
어?
꿩 육수를 아까 봤